자, vocabulary 오십칠 강. 자, 오늘은 pet. 그죠? 단어로 쓰일 때는 애완동물이지만 어근 안에 들어가면 seek, 찾다, 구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어근입니다. 자, 그럼 바로 갈게요. 첫 번째 compete. 우리 vocabulary 속, 뭐, 그, 요 강좌를 처음 듣는 친구들은 혹시 모르니까 CO, 이 접두사죠, 접두사. 씨오나 CO family가 있어. COM, COL, 그죠? CON, 뭐 COR 이런 거 다 똑같은 놈들이야. 자, 요런 게 붙으면 함께라는 뜻이 있고요. 보통 한 두 개 정도의 뜻이 있거든요. 강조, 엄청, 아주 요런 뜻이 있어. 그러면 compete, compete 보세요. 이거 많이 들어봤던 단어죠? 함께 찾는 거야. 함께 찾든가 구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뭔 뜻이에요? 이게 경쟁하다죠. 그래서 이 compete이라는 단어의 파생어가 굉장히 많어. 이 단어가 그래서 자, 밑에 나온 굉장히 많은 단어들이 자, 맨 처음에 기본, 맨 첫 단어야, 첫 단어. 그러니까 이, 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니까. 잘 보세요, 이제. 자, competition. 이게 경쟁이라는 명사고요. 뒤에 보니까 ion, 그죠? 명사잖아. competitive, competitive, competitive. 경쟁의, 경쟁적인, 뭐 경쟁을 좋아하는 이라는 형용사죠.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세요. <clears throat> competitiveness 보이죠? competitive 뒤에다가 ness 붙인 거야. 요 단어 보이잖아요. 요 단어. competitive 뒤에다가 ness 그냥 붙인 겁니다. 그럼 얘도 경쟁하다 이 명사, 경쟁적인, 경쟁의 경쟁적인 형용사니까 얘도 경쟁이겠네? 근데 얘는 보통 경쟁력이라는 뜻으로 많이 써요. 경쟁력. 회사의 경쟁력 할 때. 자, 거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 단어는 competitor, competitor, competitor 뭐예요? 경쟁자. 자, 오늘 수업 중에 제일 중요한 단어가 competent입니다. competent. 요 단어 보이지? 형용사가 com, compete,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제일 중요한 단어가 compete. 함께 찾다 그래서 경쟁하다잖아. 형용사가 요거, 요거 두 개 반드시 구분해야 돼. competitive는 경쟁의라는 단순한 뜻이고요. competent라는 단어 있잖아. competent는 이 단어는 서로 경쟁을 할 능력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게 유능한이야. 유능한. 할만하죠? 그러면 그 밑에 봐. competent 앞에다가 그 다음에 앞에다가 지금 in을 붙였네. 아이고, 색깔을 바꾸자. in. 부정이죠, 부정. <coughs> 그러면 유능한 앞에 in을 붙였으니까 얘는 당연히 우리가 바보도 아니고 쉬운 단어죠. 무능한이야, 이게. incompetent가 이게 바로 무능한입니다. 됐죠?
그 다음 보세요. Competence. 어? 선생님 거의 비슷비슷하네요. 자, 다 아시겠지만 모르는 친구를 위해서 이렇게 T로 끝나잖아. 특히 이렇게 ENT, ENT. 자, 이엔티나 됐죠? 에이엔티로 끝나는 단어를 명사로 만들 때는 보통 ENC, 티이가 씨이로 많이 바뀌죠. 에이엔티도 에이엔씨로 많이 바뀌죠. 씨와이로 바뀔 때도 있지만, 그러니까 C로 끝나면 보통 명사로 보면 돼. 이렇게 이엔씨는 명사. 그럼 competence는 뭐야? 유능, 유능, 유능함. 그럼 incompetence, competence는 뭐예요? 무능함, 무능함. 여기까지 되겠죠? 자, 그러면 그 밑에 단어를 보세요. 그 다음 단어 우리가 많이 본 겁니다. 자, 많이 본 거죠? Appetite. 요것도 좀 볼까? 자, 봐봐. 이 A 다음에 이렇게 같은 스펠링 두 개 보이는 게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다고. A, 이거, 이거는 뭐 에이티티도 있고, 뭐 ASS, ARR, 그죠? 굉장히 많죠. 이건 전부 다 어디서 나오냐면 에이디에서 나온 거야. 에이디는 어디 어디로 라는 뜻이야. 그럼 얘, 이 재밌지 않냐? Appetite 뭐예요? 봐봐. 어디 어디 쪽으로 쫓아가는 거죠. Seek라 그랬잖아. Seek, 찾다. 어디 어디 쪽으로 계속 찾아가는 거. 이게 식욕이죠. 식욕. 됐죠? 그래서 우리 appetite, appetizer 그런 단어 쓰죠. 동사가 appetize, 식욕을 돋구다라는 동사가 appetize. 그래서 appetizer 하면 식욕을 돋구는 음식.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petition, petition. 야, 이 단어 잘 나오는 단어요. 자, 쫓아다니는 겁니다. 쫓아다니는 거. pet 보이죠? 탄원, <clears throat> 청원. 은근히 중요하겠죠? 쫓아다니는 거야. 쫓아다니 부탁하는 거. 그 다음에 perpetual. Perpetual도 굉장히 잘 나오는 단어죠. 얘는 쫓는 거죠. 피알이 붙으면 per 접두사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됐죠? 그래서 니네 perfect 있죠. perfect. 팩트가 만들다. 처음부터 끝까지 잘 만든 거. 완벽한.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쫓아다니는 거. 영원한, 영구적인, 중요하겠죠? Perpetual. 자, 예문 봅시다. 어떤 예문이 나오나? 자, animals. <clears throat> 동물들은요. 자, compete. 경쟁을 합니다. 됐죠? Against 전치사죠? 서로 서로와 대항해서, 야생에서요. 경쟁하다. There is no intense competition. Intense는 강렬한, 강렬한 경쟁은 존재하지 않아요. 누구 사이에? 그 팀들 사이에는 강한 경쟁이 없어요.
우리는 살고 있죠. We live in a highly, highly 은근히 중요합니다. highly는 왜요? 우리 높이를 얘기할 때 high를 쓰는데 high는 높은 형용사의 뜻도 있고 높이 부사의 뜻도 있어. 형용사 부사로 다 쓰여. ly를 쓰면 뜻이 달라지죠. 매우, 아주. 얘는 정도를 가리키는 말이야. 높이와 관계가 없다는 소리야. 우리는 어디에 살아요? 매우 competitive, 경쟁적인 사회 속에 살고 있죠. 오케이. 자, new machinery. machinery는 기계입니다. 삼 인칭 단수, 단수 취급해야 돼. 새로운 기계가 enhance 해왔죠. enhance는 높이다, 강화시키다. 그 회사의 competitiveness, 경쟁력을 강화시켜 왔다. 할만하지? 자, our prices are much lower. 우리가, 우리 상품의 가격은 훨씬 더 싸요, 낮아요. 뭐보다? 그것들. 근데 우리 competitor, 경쟁자들이 그것들. 우리 비교는 항상 대상이 같아야 돼. A하고 B가 나오면 지금 비교잖아. than이니까. prices가 가격이죠? 그러니까 prices를 대명사 those로 고친 겁니다. 그래서 니네 비교할 때 that하고 those가 잘 나오는 거야. 비교할 때 대명사는 that이나 those를 써. this나 these는 안 써, 거의 안 써요. To learn a new culture, 새로운 문화를 배우기 위해서는요. 됐죠? 노력해 보세요. 될라고, competent, 유능해지려고 노력하세요. 다른 언어에서. 그러니까 영어를 잘해야 돼. <laughs> Communication skills. 자, 의사소통 기술은요. One of the key, 열쇠들 중에 하나입니다. 어디로 가는 열쇠야? Social competence. 사회적 아니면 사교적 유능함을 향해 가는 중요한 열쇠들 중에 하나다. 할만하죠? competence는 유능함입니다. 자, he was dismissed. 우리 dismiss 봐봐. D I S S, D I S가 멀리고 M I S S가 보내다야. 멀리 보내다. 해고시키다. 그는 해고당했죠? 뭐 때문에? 무능함 때문에. Incompetence. in을 붙이면 부정. competence가 유능함. incompetence 무능함. The cake will spoil your appetite for dinner. 그 케이크는 spoil, 망칠 거야. 너희 식욕을, 입맛을. 그죠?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한 너희 입맛을, 식욕을 망쳐버릴 거야. 케이크 먹지 마. The petition, 그 탄원은 동의됐죠. 됐죠? 얼마까지? 천 명 정도의 사람들까지 동의되어졌죠.
됐죠? 자, 우리 어디 어디에 동의하다 할 때 agree가 자동사기 때문에 여기서 자동사를 썼기 때문에 to를 쓴 거야. 그래서 우리 어디 어디에 동의하다 할 때 agree with나 agree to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to가 따라 나온 겁니다. 수동태를 쓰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돼. 천 명에 의해서 동의됐다. 그 탄원은. 자, 그 다음에 perpetual, 아까 영구적인, 영속적인 낙관론은, 아, optimism도 굉장히 중요하죠. 낙관론. 비관론 뭐예요? Pessimism. 이게 비관론. 영속적, 영원한 낙관론은 is a force multiplier. <clears throat> multiplier 미안. multi, 선생님 발음 multiplier <laughs> 미안해요. 선생님 오늘 병원 가서 내시경을 했는데 수면을 했어, 수면. 그러니까 지금 혀도 꼬인다, 혀도. 그지? 이해해 주세요. 자, multiply가 곱하다 알죠? 곱하다. 배로 만드는 게 multiply야. 됐습니까? 그럼 이게 뭔 말이에요? 오, 영속적인, 영원한, 계속되는 낙관론은 힘을 배가시키는 놈이다. 그 얘기죠. 힘을 더 능 두 배, 세 배, 네 배, 열 배, 백 배로 만드는 multiplier래. 아, 그러니까 이게 뭐, 계속 낙관론을 가져라 그 얘기죠. 이 문장에서만 보면 무조건 낙관론만 갖고 아무것도, 야, 이런 놈들 바보들 있잖아. 나는 무조건 서울대가, 서울대가. 낙관론을 가져. 근데 행동을 안 해. 그건 안 되죠. 요 문장 속에서만 얘기하는 거야. 그죠? 자, 지속적인 끝이 없는 낙관론은 힘을 배가시키는 놈이야. 라고 정리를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 어, 오늘 우리 뭐 했어요? 오늘은 요거. 자, 피이티입니다. Agree 제일 중요하죠. 피이티가 뭐라고요? Seek. 됐죠? 찾다, 쫓다, 추구하다. 그런 뜻이니까. 요거와 관련된 단어들 잘 정리를 하세요. 그래서 접두사도 몇 개 정리했고요. 자, 계속 단어를 배가시켜 보십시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자, 고생했어요.